Boa pascoa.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이에요. 부활절은 포르투갈에서는 크리스마스 다음으로 큰 이제 휴일인데요. 설이나 좀 추석 같은 명절이랄까요? 온 가족이 모이곤 하는데, 사실 지금은 국가 비상사태라서 도시 간의 이동이 완벽히 금지되어 있고 또 자신의 거주지를 많이 벗어나는 것을 금하고 있어요. 그래서 간소하게 다들 가족 모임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집에서 맨날 혼자 지내는 거를 저희 집주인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아시거든요. 저희 집주인 할아버지 할머니랑 친하게 지내기 때문에 가끔 만나서 밥도 먹고 해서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신경이 좀 쓰이셨는지 어제 저한테 점심 먹으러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할아버지 할머니 집까지는 도보로 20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엄청 가까운데 그마저도 좀 걱정되셨는지 차로 픽업하러 오시겠다고 12시까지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으라고 좀 배려해 주셔서 저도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포르투갈 부활절 경험할 겸 가보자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나갈 준비 완료. 세개.
Sim.
<laughs> 기가 막히게 주차하는 포르투갈인. Cabrito.
Queres ver?
네.
Queres te fotografar?
오. 오. Tchau. <laughs> 지금은 너무 배가 불러서 걸어가고 있어요. 집까지 20분 남짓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짜란! 다녀왔습니다. 카브리투라고 하는 염소 고기 오븐에 막 구워서 만든 거랑 과일 먹고 커피 마시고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점심 식사하고 왔습니다. 부활절에 토끼고기 아니면은 염소고기를 많이 먹는, 사실 염소고기를 이렇게 먹어본 게 저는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염소고기 먹어봤나? 옛날에? 없어요, 제 기억에는. 먹어봤어도 아주 소량을 먹어봤거나 이랬을 텐데 오늘 염소고기 먹었는데 역시 누린내가 많이 나진 않는데 약간 특유의 향이 있긴 하더라고요. 진짜 웃긴 건 뭐냐면 원래도 예상은 했어요. 근데 포르투갈 사람들이 12시에 만나자라고 하면 그게 12시가 아니에요. 보통 12시 한 반쯤 만나요. <laughs> 오늘도 아니나 다를까 12시쯤 준비하셨는데 당연히 전 12시 반쯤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소파에 누워 있었죠. 12시 한 반쯤에 할아버지 출발하셨다고 10분 뒤에 도착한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다시 또 픽업해서 집에 가서 인사하고 하니까 1시. 1시라고 음식 딱 준비돼 있냐? 아니죠. 절대 그렇지 않죠. 도와드릴까요? 도와줄 거 없대요. 앉아서 얘기 좀 하다가 해서 1시 한 반 정도 돼야 이제 슬슬 에피타이저도 먹고 와인 한 잔 마시고 그러면 이제 다 준비됐기 때문에 먹고. 제 손에 들고 있는 건 뭐냐면 할머니께서 저 <laughs> 먹으라고 선물로. 할머니는 저를 진짜 어린 그 아이? 어린 소녀? 약간 그렇게 보시는 게 분명해요. 왜냐면 이거 약간 선물로 줄 때 부활절에 손녀나 혹은 약간 애들 주려고 <laughs> 할머니가 혹은 엄마가 사는 그런 초콜릿이거든요. 할머니가 이걸 너무 살포시 건네셔서 너무 귀여우신 거예요, 진짜. 그래서 감사하게 받아왔습니다. 스티브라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네에서 같이 사는 우간다 친구랑, 친구는 영어밖에 못하거든요. 저는 이제 포어 조금, 그다음에 영어 하고 할머니 할아버지는 영어 조금, 포르투갈어 이렇게 하시니까 되게 재미난 광경이기는 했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할아버지 할머니도 가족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네로 올 수 없는 상황이고 저나 이제 우간다 친구도 가족과 보낼 수 없는 상황이니까 감사하게도 초대를 받아서 같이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조촐하게, 조촐? 어쩌면은 정말 포르투갈식으로 부활절을 보냈어요. 저한테 부활절은 사실 종교적인 휴일? 또 나름 기억에 남는 그런 부활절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Boa pascoa! Tchau, tchau!